반갑습니다. 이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논산 수박연구회 대표이사 김종일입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하실 전국 킹스베리 연합회 회장 박형규 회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럼 편의상 제가 앉아서 해도 될까요?
네.
네. 그럼 앉아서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자리를 마련한 이유는 진실을 알림과 동시에 기자 여러분들의 정확한 판단으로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밝혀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선 이 문제의 발단은 원예 특작 지역 맞춤형 사업입니다. 원예 특작 지역 맞춤형 사업은 충청남도의 자체 사업으로 지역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도의원들이 예산을 확보해 지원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4년에는 윤기영, 오인환 도의원의 노력으로 논산시가 총 사업비 16억 7천만 원을 확보했으며 이 중 13억 6천만 원은 연작장애 방지 및 생육촉진 사업에 배정됐습니다. 하지만 지난 행정사무감사에서 이 사업이 특정 업체와의 특혜 의혹과 업체와의 리베이트 의혹까지 제기되며 한순간에 담당 공무원과 해당 농가, 사업업체는 불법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모 언론에서는 서원시의원의 내용을 뒷받침해주듯 어떤 근거도 없는 추측성 기사로 손발을 맞췄습니다. 특히 이 언론은 서원시의원의 모든 상황에 제일 먼저 기사를 쓰고 그 앞에 대변해왔던 언론인입니다. 이건 지금까지 모든 보도된 자료를 살펴보시면 누구든 알 수 있는 부분이고 대부분 기자님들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2025년 7월 7일자 모 언론사 모 기자의 2차 보도 내용 또는 관련 고발자의 추가 고발 때문인지 2025년 7월 17일 수사과장의 재조사 지시로 수사팀장이 직접 재조사를 진행하겠다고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이에 맞춰 서원시의회는 갑자기 5번 발언을 통해 또 한 번의 자기 주장의 합당화를 위해서인지 재조사를 압박해 자신의 생각이 맞다고 풀어가려는 건지 똑같은 내용을 되풀이하며 더욱 심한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한 번 결정난 사건을 갑자기 누구의 압력에 의해 재수사를 하는지, 또 이에 맞춰 특정 언론인이 보도하고 서원시의원이 5분 발언을 통해 또 압박하는 이런 과정을 보면서 농민을 운운하며 다른 농민과 농민단체, 거기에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까지 무참히 무너뜨리는 행동에 이젠 보고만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최근 언론에서 기사화된 윤예찬 팀장 및 관련 단체 문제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묻고 싶습니다. 서원이라는 사람이 무혐의 받은 사안을 자신의 입맛대로 진행되지 않았다고 자신은 경찰관 우위라는 강도로 표현하고 중대한 불법을 저지른 취급을 하면서까지 이 문제를 통해 얻으려는 게 무엇인지 정말 묻고 싶습니다. 본인이 5분 발언 전에 말한 것처럼 소문이길 바라겠지만 같은 당 유력한 후보를 흠집내려는 것인지, 아니면 모 의원의 첫 압력을 무시한 고통을 주려고 하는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선거에 임박해 지금까지 안 좋은 기사만 나왔던 이미지를 덮기 위해 무리수를 두는 건지, 그것도 아니라면 정말 담당 공무원과 업체, 해당 농가가 리베이트를 받아가며 이런 불법을 저지른 건지 이젠 정확히 밝히고 둘 중 하나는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서원시의원과 모 의원은 모죄 추정의 원칙에 외면하고 아무런 증거도 없이 우리를 강도로 몰았습니다. 모 언론에 대해서는 언론중재위원회 제소와 함께 경찰에 고발 조치할 것이며, 서원시의원의 주장과 앞서 제기된 모든 의원의 압력에 대해서도 민형사상 법정 조치를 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께서도 저희가 모르는 진실을 찾는데 힘을 모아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저희가 기자님들이 질의응답을 받기 전에 지금 서원 의원님이 보조사업 하는 이 과정을 그 내용을 모르고 이런 무모한 짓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지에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지금 옆에 계신 전국 킹스베리 연합회 회장님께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부족한 점이 있으면 제가 보충 설명을 하고 질의응답 시간에 들어가면 돼도 될까요?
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제 원예특작 보조 사업, 특히 맞춤형 사업은 논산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딸기 같은 경우는 엑스포가 27년도 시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건데, 논산에도 딸기 수출 이제 여러 가지 품목이 이제 9개 단체가 이 사업을 이제 시행을 했는데, 이제 저는 이제 딸기를 대표하기 때문에 딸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논산이 이제 딸기 수출을 뭐 그 해외 수출이다 이런 걸 홍보도 많이 하고 실제 수출을 하고도 있고 성과를 거두는데, 예전에 이제 농림부에서 딸기 수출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물류비 지원이 돼서 그것이 경쟁력이 돼서 해외 수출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물류비가 이제 그 오르가이 라운드에서 다 이제 폐지가 됐죠. 그런데 딸기 수출이라는 것이 국내 판매 가격이나 수출 가격이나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런 물류비가 없으면. 자, 그러면 이런 원예 특작 사업을 통해서 우리 농가들한테 뭔가 좀 더 경쟁력이 있는 그런 그 사업들을 줌으로 해서 수출을 확대할 수 있고 품질을 높일 수 있고 이게 관련된 농가들의 그 자긍심을 심어줘서 우리 논산 딸기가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로 갈 수 있는 그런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인데, 요 사업을 이제 전체 우리 농가들한테 공정하게 똑같이 논아줘야 된다, 이렇게 5분 그 3분 발언, 5분 발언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그 서울 의원이 이걸 몰라서 그렇게 하셨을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은 않지만, 모든 사업은 모든 지역의 그 사업은 집중과 선택에 의해서 잘하는 사업을 집중 지원해서 그것을 모델로 삼아서 어떤 브랜드화하기 위한 뭐 이런 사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서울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똑같이 논아준다. 우리 농업인들이 생각할 때는 아, 똑같이 논아주면 굉장히 공정하고 편한 거죠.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가 각 지자체에서 추구하고 있는 특정 어떤 그 목표를 향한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겠죠. 맞지는 않는다고 저희가 이제 농업으로 생각하고, 저희도 이 사업을 진행을 했어요. 한 것은 이제 우리 딸기 킹스베리라고 하는 것이 뭐 저희 청와대 가서 대통령한테도 가서 협의했고 장관도 오시고 여러분들이 다녀가시면서 킹스베리 같은 경우는 논산의 어떤 얼굴 브랜드 이걸 하기 위해서 엑스포를 하기 위해서, 또 아니면 농가 소득을 위해서도 논산의 이 킹스베리는 우리 논산 지역만 하는 게 아닙니다. 담양에서도 몇십 농가가 올라가고 뭐 그 부여, 익산, 세종, 천안 이런 많은 지역에서 그 지역에서 딸기 농사 져서 거기서 판매해도 되는데, 거기서 딸기 가격이 킹스베리 가격이 안 나와요. 논산을 와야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뭐 연산 대추가 뭐 전국에서 집산지처럼 모이듯이 딸기도 그러한 시너지 효과가 계속 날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유통 특작 사업은 어떤 품목을 브랜드화해서 논산이 전국 최고의 어떤 브랜드를 만들기 위한 어떤 사업으로 판단이 되는데, 지금 우리 서호연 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 공장이 똑같이 놀아준다. 발전 가능성은 없는 거죠. 진주라든지 그 딸기 주산지는 논산보다 딸기 투자가 여러분들 다 자료 보면 아시겠지만 더 많습니다. 더 많은 공격적인 투자를 합니다. 논산은 규모는 크지만 면적은 많지만 실질적인 그런 내부적인 그런 부분은 굉장히 그런 지역이어서 더 많이 한다 이렇게 생각지는 않거든요. 물론 어제 저희도 이제 산청이나 진주 이쪽에 돌아보면서 수해가 극심한 부분 돌아보고 뭐 이런 걸 왔는데, 이 특작 사업은 수박연구회나 저희나 또 이 사업을 받으신 9개의 단체에서 뭔가 그 다른 지역에 지지 않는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집중 지원하는 집중과 선택의 농림부 기조가 그렇잖아요. 집중과 선택, 여기에 의해서 이걸 브랜드화하고 다른 지역이나 또 우리 지역에 조금 처지는 단체가 잘하는 단체, 이렇게 잘하면 이런 지원을 해준다는 것을 보여주식으로 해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한 사업인데, 요것을 제가 이제 5분 발언 때 저도 좀 들었는데 궁금해서 가봤는데, 이 사업비를 수의 계약하고 업체를 그 사업을 받은 데서 받은 사람이 업체를 선정하고 또 어떤 품목을 선정해서 그걸 쓰게 했다. 선택권이 없다. 그래서 이건 뭐 잘못된 거고 리베이트를 뭐 배워갔다 이런 뭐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다른 그 단체는 뭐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그렇게 할 수 없던데, 저희 단체 같은 경우는 임원이 40명인데 저희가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이런 사업이 나왔고 목적은 이거고 여기에 필요해서 이 품목에 대해서 자신 있는 업체는 다 불러와라. 그래서 다 들어봐서 경쟁력 있는 업체를 세 개 업체 정도 선정을 하고 그 업체 임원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임원들이 있는데 설명을 하고 설명이 된 다음에 이제 가격 경쟁력이 있어요. 아무리 품질이 좋아도 가격이 너무 높으면 안 되고 또 가격은 뭐 둘째되고 하더라도 또 농가들의 선호도, 인지도 외부에서 다 또 들어요. 여기저기서 그 품질이 어떤지 농가들이 다 전화해봐요. 여기저기. 옛날하고는 다르죠. 뭐 반장이나 회장이 뭐 하세요 하면 하던 그런 시대는 지났고, 회원들이 다 여기저기 알아봐서 그 품질이 어떤 건 정말 괜찮은 이걸 알아봐서 두 개 업체를 저희는 선정을 했어요. 선정을 해서 임원회 선정해서 두 개 업체 와서 다 설명을 하라고 해서 한 다음에 했는데, 한 개 업체가 제품은 뭐 거의 비슷한데 가격이 높아요. 그래서 농가들한테 또 물어보니까 높은 것보다는 가격이 낮은 쪽을 선택하게 돼서 두 업체를 선정해서 하게 했는데, 그런 과정에서 무슨 뭐 리베이트가 오간다든지 이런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 <laughs> 농업인들이 얼마나 밝아요. 젊은 농업인들이 많아서 아주 그 조금만 잘못하면 아주 난리가 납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것이 어떤 특정 업체가 특정 업체를 선정해 놓고 또 제품을 선정해서 공급하는 과정이 됐다고 하는 것은 저희가 한 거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내용이다. 서훈 의원이 잘못 알고 계셨던지 아니면 뭐 다른 뭐 어떤 부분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과정에서는 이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논산시에서 시행하고 있는 이런 사업들이 자꾸 이제 담당 공무원도 저렇게 힘들어하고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담당 공무원이 예산 도의원들이 아무리 노력해서 따온다고 해도 담당 공무원이 나 이렇게 맨날 조사받고 이런 거 싫어 못해 그러면 못 온답니다. 그 예산이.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되면 우리 논산의 농업인들이 이제 피해를 보는 그런 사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그 서훈 의원이 예산을 좀 많이 직접 따오시든지 아니면 이런 사업에 대해서 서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까지 어떻게 우리 지역과 다른 지역도 어떻게 해왔는지 다른 의원들이 예산 따오면 서로 그 인정을 해주고 고생했다고 하고 또 본인이 능력이 될 때는 또 가서 그런 예산을 따다가 농업인들한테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돼야 되는 거지. 어떤 여기에 대한 의혹을 가지고 우리 농업인한테 지원되는 예산이 우리 논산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 논산 지역의 원예 농가들은 상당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이 잘 좀 합의하시고 또 우리 농업인들도 좀 수해라든지 기후 변화로 인한 그 폭염 때문에 농산물이 굉장히 좀 병도 많고 작황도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오일환 의원이라든지 윤기영 의원께서 이런 걸 따오신 거에 대해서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는데 이런 것들이 자꾸 말썽이 되면 담당 공무원도 받기 싫어하고 이걸 집행하는 의회에서도 좀 꺼려하겠죠. 문제가 많이 발생하면. 저는 상당히 그런 것이 우려스럽고 우리 회원님들도 그런 내용을 어디서 들으셨는지 다 알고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이 논산에 잘 돼서 더 확대되고 더 많은 예산을 따려고 의원님들이 노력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잡음이 생기면 문제가 생기면 공무원들도 하기 싫어하고 의원님도 예산 따는 거 뭐 가지고 불용화된다든지 잘못되면 굉장히 부담을 가질 테고 그래서 이런 사업들은 좀 잘 협의돼서 예산이 꾸준하게 확보되고 또 우리 농업인들한테 잘 지급이 되고 또 이 시행 과정은 알아보면 다 알 수 있어요. 거짓말 못해요. 요즘은 전부 뭐 통장 보내고 모든 것이 투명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회의를 진짜 했는지 몇 명이 와서 언제 어떤 회의했고 업체가 어디가 왔는지 이런 건 다 알아보면 다 알 수 있는 건데 사실 서훈 의원님은 저한테 뭐 이런 과정을 어떻게 했냐든지 이렇게 했는지를 물어보진 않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한번 5분 발언 후에 서훈 의장, 전 의장님실에 가서 설명을 드렸어요. 우리는 사업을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의혹이라든지 문제는 없다.
이 문제를 잘 협의해서 더 이렇게 불신이 오지 않는, 불신과 갈등이 생기지 않는 그런 결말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했었습니다. 아무튼 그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뭐 딸기 부분이니까 다른 뭐 오이도 있고 우리 수박도 있고 한데 이런 다양한 분야에 그 조금씩은 뭐 그 과정이나 이런 거 다를 수는 뭐 있습니다만 요즘에 이렇게 리베이트를 받는다든지 이런 불법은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오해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지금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거 제가 생각이 요약을 해보면은 원예 특작 지역 맞춤형 사업을 요 경위에서만 설명을 하신 것 같아요. 자세하게 이 담당자가 설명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는 저 참석을 못 해갖고 우리 회장님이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 사업을 못하면 우려스러운 그런 걱정도 담겨 있고 여러 가지 사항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사업에 대해서. 근데 제가 서원 의원님이 5번 발언에 문제점을 지적하고 싶은 게 뭐냐면 서원 의원님을 하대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서원 의원님이 뭐라 했냐면 5분 발언에서 공모 사업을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보조사업 그런 시의회 그 대강당에서 그렇게 얘기를 할 적에는 뭐를 알아보고서 얘기해야 되는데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안 돼요. 시의장님도 이렇게 지내시고 그랬는데 뭐냐면 공모 사업은 우리 논산시의 주민들, 농민들이 기술센터에서 논산시에 지원을 받아갖고 기술센터에서 주민들, 농민들한테 그 현안에 필요한 사업 같은 거 있으면은 먼저 공모를 해서 이러이러한 사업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해갖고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건 100% 보조 사업이에요. 그 공모 사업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서원 의원님이 뭐를 잘못 알고 지금 하신 거예요. 그러면 기술센터에서는 그게 사업이 잘 됐잖아요. 그럼 시범 사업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논산시의 그 농민들을 상대를 해갖고 사업자를 신청을 받아서 사업자를 선정을 합니다. 그건 사업이 100% 사업이 아니고 70대 30으로 30 자부담을 가지고 하는 시범 사업이에요. 그걸 3년, 2년, 3년 이렇게 해서 아, 이 사업을 계속 하다 보니까 우리 농민들한테 도움이 되겠다 하면은 그 사업을 논산시청 그전에 농적가 있잖아요. 농촌 하니까 이전을 합니다. 그러면 그걸 검토를 해가지고 면 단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 공문을 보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사업이 있으니 여기에 참여하실 분들은 신청을 해라 갖고 사업을 해서 50% 사업이 나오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하고 저기 서원 의원님이 하시는 말하고는 안 맞아요. 공모사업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공모사업이 뜻이 뭔지 나는 5분 발언을 하는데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부적으로 제가 저 회장님 말씀은 지금 지역 맞춤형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서 우려까지 말씀하신 거고, 저는 보조 사업이 개념이 이렇다는 걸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질문하신 거 있으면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하고 회장님과 같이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그러면요, 이 관련해서 그 관계자들하고 아니 관련해서 서원 시의원님이나 관계자하고 몇 번 접촉을 해봤습니까?
어디 질문
안 했습니까? 몇 번 접촉했습니까?
접종을 했지요.
그 몇 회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저희는 농민이에요. 농사를 잘 지면 되지 그런 정치적 일이라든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의원은 의원다워야 되고 행정을 하는 공무원은 공무원다워야 되고 농민은 농민다워해서 서로 삼박자가 맞아 떨어져야 그 논산시가 잘 되고 행정이 잘 되고 하는 거지.
아니 결론은요?
아니,
결론이 그러면 만났는데 해결이 안 돼서 이거 기자회견 하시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몇 회 만났었어요?
제가 요걸 뭐 직권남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수의계약하고 이런 거 했다고 해갖고 이 경찰에 그 고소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사업을 하면은 이 의원님은 50% 사업이니까 의원님은 농민들이 손해를 보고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의원님이 이걸 가지고 자꾸 얘기하면 적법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수의계약도 아니고 저희가 사업을 할 적에는 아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까지 왔는데 지금까지 고발 고소도 고발이든 전혀 안 만나서 고발을 했느냐 아니냐 만났는데도 고발 고소를 했느냐 그걸 그러니까 몇 번을 만나서 협의를 하셨느냐 그런 말씀 그것만 대답을 하세요.
아니 기자님 무지하게 급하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오태인 기자님 무지하게 급하신 것 같은데 제 말씀을 들어봐야
아니 그것은 너무 길잖아요.
저기 수사가 경찰에서 종결이 됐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끝나는 줄 알았어요. 알았는데 또 수사가 진행이 되고 7월 24일 날 5분 발언을 한다고 하는데 거기 장에 갔었어요. 제가 하도 무슨 얘기를 하나. 그래서 갔더니 5분 발언이 이게 뭐 두리뭉실하니 뭐 그렇게 해갖고 제가 의원님한테 나는 선은 있고 호는 있고 지금 이 회장님처럼 설명을 하려고 의원실에서 4층에서 기다렸어요. 기다렸는데 오시더라고. 근데 그 전에 제가 어디까지 노력을 했냐면 의회 사무국에다가 면담 요청서를 했어요. 근데 우리 논산시 의회가 어떻게 잘못됐는지는 모르지만은 조례도 만들고 조례도 폐지시킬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 의회가 면담 요청서 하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도 아, 물론 이는 예? 의회가 있냐. 논산시가 지금 행정이 벅차요. 부족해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건 둘째치고 그 기자님이 그걸 원하시지 않는 것 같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거기서 기다렸어요. 기다렸더니 오셨어. 그래서 내가 의원님 저기 가서 회의실 가서 지금 저기 저희들하고 좀 면담 좀 하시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면담을 회의실이 없대요. 예? 저는 대강당이 어떻게 있는지도 몰랐어. 나는 농사만 진 농사꾼이에요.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없다고 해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의원실 사무실 가서 얘기를 하자 그랬더니 좁대. 예? 좁다고 해갖고 제가 그러면 들어갈 명수만 들어가고 못 들어가는 분들은 복도에서 기다리게 할게 해서 하려고 했더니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게 회의를 못 하겠다는 거예요. 복도에서 저를 그렇게 해갖고 내가 얘기를 했어요. 이 기자회견 뜻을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저거에 저 보조 사업에 대한 지금 기자회견의 내용에 대해서 사전에 관계자들하고 이제 접촉을 결론적으로는 못 하셨다는 말씀이시냐 아니냐 이거.
아니 제가 농민인데 제가 수의계약 한 것도 아니고 제가 그걸 내가 서훈 의원한테 가갖고 이래라 저래라 내가 할 위치도 아니고 그 지금 의원님은 무슨 뜻이 하시는지 모르지만은 그게 궁금한 게 있으시잖아요. 그럼 개별적으로 저한테 오세요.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여기서는 그렇게 해서 몇 회 만나고 몇 회 만나고 이렇게 저기 기자님하고 이슈할 시간이 없으니까 그건 기자님 생각이니까 그건 궁금하시면 저한테 오셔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얘기 못 해주십니까? 그 기자가 누구고?
네?
모 언론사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 기사를 악의적인 기사를 쓴 사람이.
제가 두 기자한테 그 반박 설명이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모 언론에 대해서는 언론중재위원회 제소와 함께 경찰에 고발할 예정이며 이렇게 하셨잖아요. 써놓으셨잖아요.
예.
이 지금 기자회견 하시면서 모 언론이라고 하셨잖아.
예.
그 모 언론이 어느 저기 회사냐는 말이지.
그러면 그러면 그게 발표가 됐으니까 저기 유튜브에도 나오고 그랬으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기자는 누구고? 예. 예.
이병렬 기자하고 또 김용훈 기자가 그렇게 번갈아 가며 나를 그렇게 반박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예.
우리도 우리 위치를 차지해야 해서 기자회견을 하게 된 그 경우입니다.
아, 그래.
예.
그러면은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하셨습니까?
아니, 할 예정이라고 했어요.
아, 그러니까 경찰에 고발은 바로 하실 거예요, 그럼? 기자회견 끝나고?
예?
기자회견 끝나시면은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하시고 경찰에 바로 고발하실 겁니까?
예. 예. 예, 그거 어떻게 하나 좀 두고 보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하시는데 뭐 예상하시는 부분이나 아니면 뭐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사실이 아닌 걸 사실을 썼으니까 추측성이라고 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담당 공무원도 아니고 지금 상태에서만 제가 아까 그 두 기자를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물어보니까 이미 발표가 됐으니까 그 기자가 해서 했다고 하는 거고, 추측성 기사는 자기가 저기 서원 의원님의 얘기를 듣고 그렇게 한 거고, 뭐 제가 뭐 딴 데서 들은 사적인 얘기는 이 자리에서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그 얘기가 저기 대답이
사적인 얘기라서 기자회견장에서 못 하시겠다고요?
예?
그럼 기자회견을 왜 하신 거예요? 기자들 불러서 그 얘기를 하시고 싶으셔서 기자회견 여신 거잖아요. 기자를 불러놓고.
추측성 기사라는 게 그렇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경위서에 잘 설명을 보시면은 자기가 이래 이렇게 돼서 리베이트도 다 엮여져 갖고 이렇게 해서 다 저기 그 시행한 사람이고 물건을 저기 수익하겠다고 하고 농민들 이렇게 돼갖고 리베이트가 들어갔다고 해갖고 그걸 자기들이 다 만들어서 임의대로 한 게 그게 아니고 그 뭐예요? 이 기자회견 내용을 잘 읽어보시면 이해가 갈 건데 그걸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 그게 내가 뭔 대답을 하냐고 그걸. 제가 뭐 도둑놈 잡는 저 형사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그걸 이 기자회견을 잘 읽어보시고 말씀하시면 되는 걸 갖다가 왜 저한테 왜 하나하나 다 캘라고 하냐고. 그거 내가 일일이 다 나온 걸 갖다가 시중, 아니, 제 기자님 들어보세요. 그 서원에 대해서 저기 시중에 다 돌아다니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일일이 다 얘기를 못 하잖아요, 기자님.
지금 여기 질문하는 기자님들이랑 일일이 다 싸우실 거예요?
아니, 싸우는 게 아니라 지금 쌈을 거시잖아.
아니 지금 이렇게 싸우.
쌈을. 여기 기자 이걸 보고서 설명을 하시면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걸 자꾸 기자님을 지금 트집을 잡으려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건 이거 기자회견 내용을 알고 알아보시고 얘기를 하시라고. 네?
선생님, JBS 최용 기자라고 합니다.
잠깐만요.
JBS의 최용 기자고요.
예.
저는 뭐 이렇게 질문한다기보다는 이게 지금 약간 대표님께서 오해하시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기자들 다 요청해가지고 기자회견 만드신 거잖아요.
예, 말씀하세요. 예.
여기 이제 저희들은 들어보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다루려고 하는 건데, 이제 대표님께서 너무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공격적으로 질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는 그 얘기 들어보고 그 기자가, 저는 대충 질문의 의도는 알겠어요. 그 기자가 이 추측성 기사를 왜 쓴 것 같냐는 그런 질문을 한 건데, 너무 이게 대표님께서 이게 공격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이 기자회견이 자연스럽게 할 수가 없어요.
아니, 기자님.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추측성 기사를 썼잖아요. 쓰면은 그 기자가 지금 아까 지금 나가셨는데 나가실 것도 아니고 이걸 해서 나오면은 나중에 사적으로 해서 그걸 안 밝혔다고 하면 내가 저한테 오면은 제가 아는 내용에 대해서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아, 그렇다면
그런데 이걸, 아니, 제 얘기를 들어보시라고. 왜 그 얘기를 하냐면, 그건 누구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나와서 이게 작성이 돼서 언론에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럼 언론에서 나왔으면은 제가 그걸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제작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서 하고 싶은 말씀만 하시면 기자회견을 할 필요가 없어요.
기자님? 예. 제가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니, 잠깐만, 제 얘기.
그 질문을 안 받고 저희가 물어보는 대답을 사적인 자리에서만 대답을 하겠다고 하면 이걸 뭐 하랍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럼 저희가 보도를 어떻게 해요?
아니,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걸 왜 추측 보도를 썼냐 뭐 했냐 해서 그 판단을 저한테 하라고 하잖아. 그럼 기사님 같으면은 그 판단을 추측성 기사를 쓴 기자가 있는데 그 기자가 무슨 생각을 갖고 어떤 의도로 해서 어떻게 썼는지 그걸 제가 모르잖아요.
저도 자료 읽어봤는데 그렇다면 여기 적힌 대로 여기서 할 말만 하시면 기자회견 할 이유가 없다니까요.
그걸 아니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를 들어보시라고요.
저희가 물어보는 거 여기 저희 지금 다 바빠요.
그러니까 기자님 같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싸우자는 얘기예요. 저한테. 얘가 설명을 하는 건데 뭐냐면 제가 그 기자님이 그 기사를 썼잖아요. 근데 그걸 왜 썼냐고 물어보면은 내가 그 기자 양반에 내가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무슨 의도를 썼는지 누구의 지시에 썼는지 자기가 썼는지 내가 그걸 모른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자꾸 그걸 파묻잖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한도가 그건데 그걸 얘기를 하면 내가 그걸 따지고 싸운다고 하는 얘기인데 내가 왜 싸워요? 내가 지금 기자 얘기를 하면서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같이 말씀을 하시고 얘기를 하는데 기자가 질문하는데 그럼 다 100가지를 다 질문해야 돼요? 제가 모르는 얘기인데 무슨 생각을 갖고 무슨 기사를 썼는지를 모르는데 내가 그것까지 얘기를 해갖고 그럼 그 기자 양반은 무슨 뜻인지를 모르는데 내가 그걸 왜 기자도 아닌데 내가 당사자가 아닌데 그런 무슨 의지를 쓰고 그런 걸 내가 어떻게 압니까?
아니 어떤 질문을 다른 선배 기자들이 다 하시는데 어떤 질문을 하시든 간에 너무 지금 공격적이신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게 저희가 말씀을 질문을 나누고 그걸 가지고 토대로 해서 기사를 작성을 하는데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어떻게 보도를 합니까?